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Dancing Dress. 드레스를 길게 만들며 달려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엄청 예쁘다. 그대로 가면 되나요? 앞에 날씨 무는 눈! 어, 눈이 내리는 건가? 아직 변화는 없어요. 이 리본은 하, 드레스가 길어지는 거군요. 좋다. 디자인도 바뀌고, 오, 눈 온다. 요 다른 그네처럼, 오, <laughs> 엄청 예쁘네요. 엄청 긴 드레스를 만들면 되겠죠? 자석! 여긴 당연히 플러스 팔. 잘리지 않게 장애물은 피하면서. 오, 여기 패턴을, 오, <laughs> 드레스를 꾸며줄 수도 있군요. 좋아. 모조리 먹고, 오, 이건 뭐지? <laughs> 사진도 찍어주네. 멋지게 계단을 올라가면 게임 방법 확인. 드레스 모양도 많은가 봐요. 디자인이 많으니까 하나씩 해볼게요. 이 무지개 드레스보단, 오, 하얀색도 예쁘다. 이번엔 벚꽃잎이 날리는군요. 오, 펫도 있어. <laughs> 엄청 귀엽다. 여기 자석이랑 이번엔 그네를 타면서 사진을 찍을 수 있군요. <laughs> 엄청 예쁘다. 요거 다, 우와, 반짝이도 너무 예뻐요. <laughs> 드레스는 다 예쁘네. 까만색? 이것도 멋있어. 페인팅을 해주면 어, 무늬가 생겨도 멋있지만 저는 없는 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올라가 보자. 열여섯 배. 좋아. 이 날개는 어디에 다는 거지? <laughs> 머리 장식이었군요. 저는 하트 하트. 뭐 이번엔 하트 비가 내리고 있어요. 가위 안 돼. 여기 그네를 타고, 오, 놓쳤다. 드레스를 아주 길게 가져가면 계단 끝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? 구두도 있고, 여기 사진! <laughs> 멋있다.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구나. 저는 이 반짝이가 뭔가 멋있는 것 같아요. 인어공주처럼. 어, 안 돼! 어이, 내 드레스! <laughs> 페인팅! 루이비통이다. 멋진데? 하얀 드레스가 더 이쁠 것 같은데? 어, 무슨 색으로 하지? 이번엔 무지개색으로. 어떤가요? 드레스가 한번 잘려서 조금밖에 못 올라갔다. 아쉬워요. 다시 도전입니다. 이번엔 긴 드레스로 만들어 드릴게요. 저만 믿어보시라고요. 어, 이건, 아, 디자인이 이렇게 게임에서도 바뀌는구나. 오, 이 초록색도 뭔가 공주 같았는데? 어, 색깔이 바뀌는 것도 너무 멋있어요. <laughs> 재밌다.
많이 먹어야지. 여기는 별. 별빛이 쏟아져 내리나요? <laughs> 펫도 귀엽고 어, 배경도 엄청 예뻐요. 오, 여기는 플러스 오, 주황색? 아니야, 이 색깔 말고 하늘색도 예쁘고. 저는 이번에 프린팅을 하지 않겠습니다. 훨씬 예쁘네. 여기 마무리는 <laughs> 파랑색으로. 뭔가 멀리 올라갈 것 같았는데 조금밖에 못 올라가네요. 고양이는 얻지 못했어요. 구두도 바꿔줄 수 있나봐요. 여기는 마음? 마음은 뭐지? 그냥 하트가 내리는 건가? <laughs> 예쁘니까. 오, 요거 <laughs> 머리에서 떼놨더니 다시 나오네, 머리 장식이. 오, 멋있다. 블링 블링. 여긴 사진. <laughs> 인스타 피드도 올리고 가는 거야. 오, 이거 이 색깔로 들어갈 순 없겠죠? 아, 어쩔 수가 없다. <laughs> 길게 가는 수밖에 없어요. 그냥 무지개로 가야겠다. 이번 치마 길이는 얼마나 길어졌을까요? 오, 조금 더! 아, 열다섯 배! 다시 도전입니다. 배경이 바뀌었어요. 뭔가 우주 안에서 오, 멋지게! <laughs> 계단 내려갈 때 조심히 내려가세요. 여기 왕관도 쓰고 이제 조금 길게. <laughs> 어, <laughs> 드레스 모양이 또 바뀌네. 여긴 우주니까 별빛이 내리게. 오, 멋있다. 정말 게임할 맛이 나요. 오, 여기 사진! <laughs> 이번엔 뒷모습이네. 어, 저 인스타그램 하면 앞이 안 보이는구나. 조심해야겠다. 아, 아홉 배! 왕관도 예쁘네. 공주님 같아요. 어서 드레스를 길게 만들어주세요. 빨간 드레스도 아무거나 잘 어울려. 여기 눈! 우주에서 눈이 내려도 멋지겠죠? 오, 아, 이게 앞부분만 바뀌는 거구나. 어, 어떡해, 어디로 가지? 아, 됐다. 보인다. 고양이 귀도 하고. 오, 이번엔 더 높이 올라가 보고 싶어요. 보석도 먹고 구두도 바꿔주고 드레스도 길게. 우와, 멋있다. 우주랑도 잘 어울려. 어, 이번엔 요 반짝반짝 드레스로 멀리 갈 수 있지 않을까요? 우와, 열여덟 배 성공이에요. 파란색도 엄청 잘 어울린다. 가보자. 이번엔 바로 그네를 타네요. 여기 톱니 장애물은 조심하고. 오, 요 색깔 바뀔 때도 너무 예뻐.
여기 <laughs> 이건 루돌프 뿔인가? 날씨는 오, 비가 오게 해도 <laughs> 뭔가 멋있는데? 아이코, 조심해야 한다고. 여기는 오, 왼쪽 오른쪽 발판이 움직이니까 요거 프린팅하자. 오, 별 모양이 <laughs> 멋지네요. 높이 올라가길. 제발 제발. 아이, <laughs> 조금밖에 안 되네. 언제쯤 길게 모을 수 있을까요? 다시 가보자고. 오, 드레스 너무 예쁘다. 지금 원피스도 충분히 귀여운데 그래도 길게 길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여기 여기 하나도 놓치지 않겠어. 오, 좋다. 빨리 벚꽃잎을 날려주지. 뭔가 멋있어요. <laughs> 잘 어울리는군. 핑크핑크. 오, 여기 조심해서. 오, 못 먹었다. 반짝반짝. 가운데로 들어가서 이번엔 드레스를 <laughs> 하늘색으로. 좋아. 신데렐라 같아. 오, 옆이 다 트여 있잖아. <laughs> 디자인이 또 바뀌었나 보다. 열여덟 배. 헤어스타일도 변할 수 있고 드레스도 변할 수 있어요. 오, 멋있다. 다시 올린 머리로 색깔을 바꾸면서 <laughs> 가는 거야. 오, 이 놓쳤다. 계단 내려갈 때 오, 조금 헷갈려요. 그네를 타고 여기, 어, 여긴 톱니가 없었네. 길만 떨어지지 않게 조심히 가면 돼요. 내 치마는 잘 오고 있다고? 여기 자석! 오, 자석 먹으면 이 리본들도 오이쿠 나한테 오는구나. 잘렸을까? 오, <laughs> 반짝반짝 드레스로 제발 안 잘렸길. 오, 좋아 좋아 좋아. 우와, 이십오 배! 아까 톱니 안 닿았나봐요. 성공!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Dancing Dress Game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